개인정보위원장님, 제가 지난번에 지적했는데 이 드론 같은 영상기기는 개인정보 보호에서 지금 제외되어 있잖아요.
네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자율주행차도 그렇고.
네네.
그 온라인 사회에 지금 적극 대응하기 위해서 국책사업, 지자체나 정부가 실시하는 국책사업에 이런 드론이나 자율주행차 같은 새로운 영상기기를 활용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영향평가도 하고 과징금 적정 기준도 마련하고 만약에 정보가 유출되면 또 후속 삭제해야 되고 그럴 필요성이 충분히 있잖아요.
네. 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, 이걸 다루는 그 개인정보법 개정안 또 정부안 마련해서 조속하게 좀 실천해 주십시오.
네네. 네, 마침 관련해서 우리 민병덕 의원님께서 영상정보보호법 개정안을 제안해 놓으신 게 있기 때문에 같이 협의해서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예, 잘 알겠습니다. 공정거래위원장님, 그 프랜차이즈 요거프레소 요거트 카페
네, 네. 예.
이게 매출 예상액 부풀려 가지고 가맹점 모집해서 실제 매출액의 한 3배 정도 부풀려서 이거 보고 가맹했다가 가입했다가 200, 500에 205개 정도가 폐점했어요.
네.
손해를 봐가지고. 그리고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1억 3천만 원인가 이 과징금을 부여했습니다. 여기에. 그러니까 한 업체당 한 50만 원 수준 되는 거예요. 그 과징금은. 과징금 액수가 너무 적어 보이고 어쨌든 과징금을 부여 조치는 했는데 이 요거트 카페에 이제 이거 통보하고 제재하지 않겠습니까?
네, 네.
이때 좀 책임 있는 조치를 좀 촉구해 주십시오.
예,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과징금 부과와 함께 다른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시정명령이 향후에는 동일한 행동을 하지 말라는 금지명령이 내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일은 다시는 해서는 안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저희들의 시정명령이 이행되고 있는지를 저희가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간단히 여쭙게요. 그 카카오택시 지금 1년째 조사 중인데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거 상장을 예상해서 매출액 부풀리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요.
네, 네. 네.
그 자회사인 카카오 블루라는 데다가 일감 몰아주기를 지금 하는데 자기네 시장 지배력을 활용해서 이 부분은 명백하게 공정거래법상 부당행위 지원이라고는 위반 행위거든요. 이거는 좀 직권조사를 좀 해주십시오.
예, 저희가 카카오 모빌리티에 대해서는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